바리사이들은 나가 예수님을 없앨 방도를 모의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곳을 떠나셨다. 많은 사람이 그분을 따랐고 예수님은 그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러나 그들에게 자신을 알리지 말라고 엄히 이르셨다. 이는 예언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는 것이었다. 보라, 내가 선택한 나의 종, 내가 사랑하는 이 내 마음이 기뻐하는 자다. 나는 그에게 내 영을 주리니 그는 민족들에게 정의를 선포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않고 소리치지도 않으며 그의 소리를 거리에서 듣지 못하리라. 그는 정의를 승리로 이끌 때까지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연기 나는 심지를 끄지 않으리라. 그의 이름이 민족들의 희망이 되리라.